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이웃 듣고 싶은 이야기 강승규입니다. 오늘 스튜디오에 모신 손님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가장 모시고 싶었던 분이었고요. 근데 또 가장 어렵게 모셔진 분입니다. 우리 하트앤서울 복음방송 사장님이신 김수인 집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정말 예, 좋은 이웃 <laughs> 듣고 싶은 이야기 아, 한 삼 년, 사 년째 돼가는데 그동안 모시려고 했는데 이제서야 모시게 됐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laughs> 글쎄요.
<laughs> 어, 늘 이제 사양을 하시지만 오늘은 특별히 어, 모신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 건강 상태를 놓고 참 많은 분들이 어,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특히 또 애청자분들도 이렇게 편지에까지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이런 편지가 곳곳에서도 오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어느 정도 지금 사장님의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분들의 기도 응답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 때가 된 것 같다 해서 이렇게 어려운 걸음을 하셨습니다.
네. 네.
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제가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음.
하지만 이 암이라는 병이 우리가 의학적으로나 또 사람의 마음대로 이게 완전히 나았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것을 제가 절실하게 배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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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처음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암을 진단받았을 때 그때는 항암 치료가 다 끝나고 난 후에 확실히 다 나았어 그런 말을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음. 예.
그리고 그런 자신도 있었고 그랬다가 이번에는 세 번, 네 번째까지 재발을 하고 보니까 네, 그러고 나니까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음. 네, 벌써 네 번째 재발을. 예. 음. 음, 네.
그렇지만은 지금 현재는 이제 항암 치료가 다 끝났고 너무 좋은 결과가 나와서 우선 사진으로나 피검사로 암세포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결과가 나 있습니다.
음. 예. 음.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의학적으로는 치료가 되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런 게 아니고요.
예, 예.
지금 암을 그냥 잠정, 네, 잠정시켰고 도리어 의사가 절대 이 암은 없다.
발견할 수 없다. 음, 음. 치료될 수 없다. 아.
당신은 암 환자다.
<laughs> 여전히, 예.
네, 이제 여전히 그리고 언제 어느 때 재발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조심하라.
음. 그렇군요. 예.
무슨 약을 처방을 계속 받아야 된다.
음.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렇군요.
네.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의 그 기도의 힘을 이번 투병하시면서 굉장히 절실하게 느끼셨다고 하셨는데 설명해 주시죠.
네.
그 설명을 하려면은 너무너무 많아요.
예.
제가 이번뿐만 아니라 계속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이런 일을 겪는 사람들, 어떠한 어려운 일을 겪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그 동반자들이 없다면은 어떻게 견딜까?
음. 네. 음. 음. 네. 음.
정말 저 사람들은 무슨 힘으로 견딜까 하는 거를 많이 느낄 정도로 저는 기도의 힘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 네. 음. 예.
네.
그래서 기도를 많은 분들이 또 해주실 때는 키모 받으실 때도 굉장히 쉽게 부작용 없이 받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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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자꾸 아프다, 뭐 기도해달라, 우는 소리 하는 게 또 미안할 때도 있잖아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아, 이럴 때는 그냥 전화 안 해도 되겠지, 연락 안 해도 되니까 내가 그냥 이제 해봐야지 할 때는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정말 신체적으로 아픈 일도 많이 일어나고 부작용도 많이 일어나고요.
음, 음, 음. 해봐야지. 예. 음. 예. 음. 예. 음.
그런 걸 여러 번 경험했어요.
음.
그리고는 또 그렇게 심하게 아프면은 꼭 전화를 해서 어, 이렇게 아픈데 나 죽게 생겼으니까 기도 좀 해줘 하면은 그 기도의 줄들이 쫙 연결이 돼서 시간 시간이 틀리게 와요.
음. <laughs> 예. 음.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음.
제가 이머전시를 뛰어갈 때도 전화해놓고 이머전시에 가서 보면은 어?
음. 네.
아, 별일 없다.
별일 없고.
이런, 그럼 꼭 제가 거짓말한 것 같은 그런 경험도 하고 많이 했어요.
아. 음. 예.
네.
정말 기도의 힘을 느끼시는데 아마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사장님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아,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참 많은 분들이 사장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하셨을 거예요. 그분들에게 먼저 잠깐 인사의 말씀을 좀 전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지요.
네, 정말 우리 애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원봉사자들이나 우리 함께 사역하는 분들은 저를 개인적으로도 알고 서로가 기도하는 게 당연한 일이죠.
네. 음. 음. 네.
하지만 우리 애청자분들은 제 얼굴도 모르고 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그냥 복음 방송을 듣는다는 그 자체밖에 없는데 저라는 사람을 위해서 아주 기도들을 많이 하고 그 교회에다 연락해서 또 했다는 연락을 받을 때 제 마음에 너무너무 크게 감동이 왔었어요.
음. 음. 네. 네. 음. 음. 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또 그 감사에 저는 갚을 길은 없지만 늘 저도 함께 기도합니다.
음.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음.
왜냐면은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을 하나님 실망시키시지 마시고 <laughs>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들을 풍성하게 도리어 갚아주시라고 기도하고 있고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저도 또 저희 사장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김수인 사장님 궁금한 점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중에 먼저 어떻게 예수님을 어, 나의 구주로 영접하게 되셨는지 좀 오래전 이야기부터 나오는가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저는 어, 불교 가정에서 자랐어요.
예. 아, 예.
그래서 정말 예수 예자도 모르고 뭐 교회라는 단어 정도만 들었지 예수님이라는 이름을 한 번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예. <laughs> 예.
중학교 때까지.
예.
근데 이제 중학교를 기독교 학교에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 예배 시간에 참석하고 성경 공부 시간이 있고 뭐 수업 시간에 이런 기독교적인 언어를 들을 때 너무나 생소하고 알아듣지 못했죠.
아, 음, 음, 네. 그렇겠죠. 예, 예. 음, 음,
그러다가 저희 학교에서 전교생을 위한 부흥회가 있었어요.
네.
그 부흥회 때 어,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김장환 목사님께서 미국에 있는 청소년들, 그러니까 그때 뭐라고 했냐면은 틴 팀이라 했어요.
음, 음, 네. 틴팀, 예.
Teenage 팀을 데리고 저희 학교에 와서 찬송을 부르고 또 목사님이, 미국 목사님이 하시는 설교 말씀을 통역하시고 또 학생들의 간증을 통역을 해서 저희들한테 알려주고, 그때 이제 한 삼 박 사 일 정도 큰 대부흥회 때 그냥 알지 못하는데 끌려가지고 <laughs> 제가 이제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 당시에 알지 못한다는 것이 어, 뭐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런 걸 알지 못하는데 그들이 부르는 찬양이 지금도 있겠지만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하는 그 찬송을 그 미국 사람들이 한국 말로 어, 그 어설픈 발음으로 그 찬송을 불러주는데, 그 찬송을 듣는데 그렇게 정말 제가 얼마나 큰 죄인이라는 게 그 중학교 때 사실 죄를 지으면 얼마나 지-, 지었겠어요.
음, 네. 음, 예. 예. 음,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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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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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말로, 야. <laughs> 예. 음, 음, 어, 그렇죠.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제가 죄인이라는 것, 그리고 방황하지 않아야 되고 방황치 말고 이리로 오라 하시는 그 예수님께로 가야 된다는 그 확신이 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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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부흥의 기간 중에, 예.
네, 그때 이제 예수님 영접할 사람들은 다 앞으로 나오라 할 때 그냥 알지 못하고 막 울면서 나갔죠.
사람들, 예, 예. 음, <laughs> 예,
<laughs> 나가서 어, 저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고 저를 용서하시고 저를 받아주십시오 하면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어, 예, 음, 네. 이야, 그렇게 되셨군요. 어, 전에 김장환 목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렇게 부흥회 하고 다음날 그냥 쫓아서 <laughs> 김장환 목사님 댁으로 쫓아 올라가셨다고.
네. <laughs> 네, 계속적으로 궁금한 게 많았죠.
네.
제가 그 영적인 궁금한 게 그때부터 일어나기 시작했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김장환 목사님께 관심이 많았죠.
음, 아, 그렇죠.
목사님께 물어볼 게 너무 많고 이제 쫓아가기도 했죠.
아, <laughs> 참 당돌하시기도 하셨고, 어, 어,
<laughs> 그래서 어, 목사님께서 여러 번 편지를 보내서 궁금한 걸 묻고 또 묻고 또 사춘기 때니까 학교 선생님들이 마음에 안 들고 이러면 그거 다 김장환 목사님한테 편지 쓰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까?
예. <laughs>
이러면은 지금 생각하니까 김장환 목사님이 얼마나 곤란하셨겠어요.
음. <laughs> 예.
그러면 해답이 뭐라고 오냐면은 어, 학생 학교에 있는 교목과 의논을 해보시면 어떻겠습니까?
<laughs> 아, 답장을 보내시긴 하셨군요.
네, 한 번도 빼놓지 않고 답장을 해주셨어요.
예. 아, 아, 그러시군요.
믿음의 본을 많이 보여주셨죠, 저에게.
예.
네.
그 관계가 지금까지 이렇게 <laughs> 이어져 오시는 거군요.
그렇죠. 예.
야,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실 때는 참 신기하다고 밖에 생각할 수 없는데.
네.
그 중학교 시절에 그렇게, 어, 부흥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시게 되셨는데, 그 후로 바로 지금같이 이렇게 경건한 삶을 사시게 되시지는 않으셨을 것 같고, 이 성화돼 가는 과정들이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예.
네. 어려운 질문을 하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부흥회 때 복음을 전하는 형제 자매들이 그리고 학교의 환경들이 씨앗을 뿌렸죠.
예. 음. 네. 음.
저한테 제 마음의 밭에다 씨앗을 뿌렸는데 저희 가족들이 기독교인들이 한 명도 없잖아요.
음. 네. 음. 불교 집안에, 예.
네, 불교 집안에 미신 믿고 저희 어머니는 사주팔자 보고 이러시는 분이셨으니까 그러면서 또 저는 몰랐죠.
네. 음. 네. 음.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도 모르고 제가 무엇인지 모르게 그냥, 그냥 끌려가지고 교회를 가면 좋고, 그래서 저희 집안에서는 쟤는 미쳤다, 뭐 저렇게 게으른 애가 웬 새벽에 저렇게 일어나서 설치느냐, 뭐 야단도 많이 맞고 뭐
음. 음. <laughs> 예. 새벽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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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라는 그런 압력은 없으셨고요.
압력이 아니고 저희 어머니가 저를 많이 달랬죠.
아, 두 종교.
예, 집안에서 두, 저, 두 신을 섬기면은 집안이 시끄러우니까 너가 좀 양보를 해라.
<laughs> 예. 예. 양보해라. 예.
어, 우리 가정은 불교를 믿으니까.
예. 음.
고민은 됐어요. 왜?
예.
가족을 사랑하니까 우리 가족한테 혹시 무슨 일이 오면 어떡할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김장환 목사님한테 편지했죠.
<laughs> 예.
목사님, 우리, 우리 가정에 무슨 해가 오면 어떡하죠?
예.
이러고 그러는 가운데 제 마음속에 뭔지 알지 못하는 신앙에 대한 불타고 있는 것이 이제 식어가기 시작하는 계기가 생겼어요.
예. 음. 음. 어. 예. 어떤 계기가?
네. 여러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제가 대학 다닐 때까지 열심히 교회 뭐 주일학교, 성가대, 뭐 새벽기도 극성스럽게 쫓아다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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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게 하다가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한테 제가 시험이 들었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네, 주로 다른 거는 거의 다 이겨나가는데 목사님께 시험 들면은 참 견디기 힘들잖아요.
<laughs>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목사님께 시험이 들어서 이제 그때부터 교회를 제가 안 가기 시작했죠.
음. 어, 그러셨어요.
네, 그랬는데 주로 이제 교회를 안 가면은 옆에서 가족들이 왜 교회 안 가냐 뭐 이렇게 해주면은 정말 내가 교회를 안 가면은 문제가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 텐데 저희 집에서는 제가 교회를 안 가는 게 정상인으로 돌아왔으니까 정말 저도 또 아, 내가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구나라고 생각했죠.
예. 예. 음. 갑자기 또, 예. 예. 음. <laughs> 예. 음. 아.
네.
그러셨군요. 어, 교회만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 떠나신 거예요?
네. 그러고 나서 그 당시에 교회 생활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생활이라는 거에 대한 의식이 없었죠.
음. 음. 아, 예, 없이, 예. 음, 음, 음,
없었으니까 교회를 가면은 찬송 부르고 또 목사님 설교 듣고 또 주일학교 아이들이랑 놀아주고 <laughs> 그런 정도였죠.
예. 예. 음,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지를 않을 텐데요.
절대 않으시죠.
한, 한번 택하신 <laughs> 백성을, 예.
우리, 그럼요. 우리 하나님은 정말 절대 그러시지 않으셨죠.
네. 또 어떻게 데리고 오시던가요, 다시.
네. 그러면서 이제 교회를 안 다니면서는 이제 대학 다닐 때는 다 하는 것이 미팅도 하고 남자친구도 사귀어야 되고 디스코도 가고 그러잖아요.
음, 음, 예. 네. <laughs> 그렇죠.
그죠?
예.
저한테 지금 너무 안 어울리는 어, 이야기 같지만 그 당시는 제가 잘 그렇게 놀았어요.
<laughs> 예, 잘. <laughs> 예, 예.
<laughs> 아주 재밌게 놀면서 미국을 올 꿈을 갖고 있었죠.
음. 아, 가지고 계셨군요.
네네.
예.
그러니까 그 꿈도 중학교 때부터 김장환 목사님이 그 미국 아이들을 데리고 저희 학교에 오셨던 그때 이제 제가 꿈을 꿨기 때문에 와, 쟤들을 보니까 음, 나도 저러고 싶다.
음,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나도 김장환 목사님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아, 예, 예.
예. 왜냐하면 미국 가서 나도 저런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한국에 다시 돌아와서 이런 선교를 하면 좋겠다.
음, 음, 예.
중학교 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군요. 예.
네.
좋은 본보기를 갖고 시작을 하셨군요.
네. 네.
예, 예.
근데 이제 환경이 그렇게 허락지 않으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세상적으로 들어가니까 그 제 목표가 바뀌기 시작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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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어떻게 바뀌었냐면 부모들이 생각하는 목표.
아, 음, 잘 가고, 음, 음,
대학 잘 나와서 시집 잘 가고 잘 살고 그런 데에 이제 목표를 맞추기 시작하면서도 그러면은 선교를 하는 목적으로 미국을 가야 된다 이런 거는 잊어버리고 아, 학벌을 어떻게 더 높이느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제 미국을 가야 된다 생각을 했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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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래, 그, 예, 네, 그렇죠.
똑같이 미국은 가는데, 목적은 변화가 된 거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유학을 오시게 되셨고, 음,
네, 그래서 그 당시도 유학은 토플 시험 치고 뭐 저 정식 그걸 밟아야 되잖아요.
예. 음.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워낙 공부를 못 해가지고 그랬기 때문에 <laughs> 그냥 낭만주의고 뭐 그랬었어요.
<laughs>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어, 예.
그러니까 토플 시험 이런 것까지는 상상을 못 하고 그냥 미국을 잘 갔다 오면 오면은 노력 없이 저절로 되는 줄 알았죠.
네. 예, 예.
그냥 어, 집에서 보내주면은 갔다 오면은 뭐가 또 되고 되고 하는 줄 알았죠.
음, 네.
그랬는데 이제 집에서는 반대를 사실을 했죠.
어.
저는 계속 어, 가야 된다 이런 이제 고집을 하고 서로 집안에서 그게 이제 오고 가는 도중에 쟤는 못 말리는 애니까 그럼 어떻게 보내느냐, 보호자를 세워서 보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 선배 언니가 먼저 미국을 와 있는 언니가 계셔요.
음. 음. 예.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그 언니 집으로 이제 가서 그 언니가 어, 여기 미국에 있는 학교하고 어레인지를 해주는 그 방법, 지금 생각하니까 언어 연수를 받는 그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음. 또, 예. 음. 아, 예, 예.
그걸로 이제 오게 된 거죠.
오시게 됐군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미국에 그래도 어찌됐든 꿈을, 꿈을, <laughs> 꿈에 그리던 미국 땅을 그렇게 밟게 되셨는데, 하나님께서 언제 그 어릴 적에 그 비전을 다시 일깨워 주시던가요?
네, <laughs> 네, 네. 그게 이제 제가 암에 걸려가지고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암이라는 판정을 받기 전에 벌써 제가 미국 교회를 다니면서 미국 친구들을 데리고 제가 졸업한 학교를 방문하게 돼, 선교.
음, 음, 네, 음, 음, 네. 한국에, 예, 예, 예.
예, 그렇게 갔고, 그 다음에 또 수원중앙초등기독학교에 가서 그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서머 스쿨을 해주고, 어, 하는 그런 선교 차원에서 갔었죠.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제가 통역하고, 제가 처음에 예수님 영접했던 그 강당에서 또, 네, 그래서 제가 함께 데리고 갔던 미국 친구가 말씀 전하는 걸 제가 통역하고, 어, 그렇게 하고 돌아와서, 어, 검사를 받았는데 제가 암이다 이래서 육 개월만 살고 이제 더 이상 생명이 연장되기가 힘들다 이렇게 이제 판정이 났을 때 제가 이제 제 인생을 돌아보게 됐죠.
아, 음, 아, 똑같은 자리에서, 예, 음, 통역하시고, 예, 음, 아, 예, 음, 아, 병원에선, 예, 음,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꿈꾸었던 걸 다 이루어 주셨구나.
음,
그러니까 내가 미국 와서 선교하고 싶었고 미국 사람들을 다시 데리고 가서 한국 사람을 위해서 선교하고 싶다라는 걸 결국은 그 원타임으로 이루어진 줄로 저는 생각했죠.
음, 음, 네, 한 번, 음, 음,
그렇게 한, 네, 한번 그 갔다 온 것으로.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내가 어렴풋이 바랐던 그 꿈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해주셨구나 생각을 했죠.
음, 네, 예. 그러면 마음속으로, 아, 이제 준비가 됐다.
그럼요. 예.
나는 이제 할, 할 일 다 했다.
음, 네, 그럼요.
어, 그래서 그때 그 암 선고를 받으시고 육 개월간의 sentence를 받으셨을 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네. 처음에는 물론 너무 놀랬죠. 생각도 못했던 충격을 받았죠.
음, 네.
그랬지만은 조용히 생각하면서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나 하고 생각을 해볼 때 너무나 당연한 것 같았어요.
음, 음, 예, 음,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아파가는 이 시대에.
음,
그런데 그때만 해도 천구백구십육 년도였으니까 우리 한국 커뮤니티 안에서 이 아리조나의 한국 사람들 속에서 암에 걸렸다라는 사람은 많지 않았어요.
네, 오, 예, 음,
예, 제가 알기로만 해도 그냥 알려진 사람으로서는 제가 한 세 번째 사람밖에 안 됐어요.
아, 예, 음, 음, 나한테, 어,
뭐 왜 내한테 하필이면 왜 나에게 생겼을까 하는 생각은 잠깐 스쳤지만 기다려봐라.
음, 음,
이 암이라는 게 이제는 사람들에게 감기 걸리듯이 올 것이다 하는 마음이 그 생각이 스치더라고요.
어, 네, 예,
그래서 어? 그럼 앞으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암이라는 것을 걸릴 것이라면 그러면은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상태에서 제가 어떤 자세로 이 병을 대하여야 되는가 하는 생각도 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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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특히 더 열심히 암과 잘 싸우신 것 같아요. 다른 분들보다.
암하고는 싸우지 않았는데요.
<laughs>
<laughs> 암하고는 싸우지 않았는데 제 마음에 그 암을 대하는 태도, 태도가 어, 무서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고 그냥 담대할 수 있었죠.
네, 음, 태도가, 예, 음, 어, 예, 예,
어, 담대함도 물론 하나님이 주신 거고 제 마음의 평강도 하나님이 주셨는데 결국은 암이라는 병에 대해서 놀라고 충격적인 거는 어, 이 병 때문에 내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 때문에 다 놀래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 음,
그리고 충격이 되잖아요. 근데 죽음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니까 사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니라 당연한 일이고, 그죠?
네, 음, 그렇죠. 예,
당연히 우리가 지나가야 될 과정이고, 이 죽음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해줄 수 있는 병은 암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어, 예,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어, 내가 암이 아니고 다른 병이었다면은 이런 생각할 기회도 없었을 수 있잖아요.
음, 네, 그러시지요.
네.
예. 그래서
그래서 그 태도가 바뀌었죠.
음, 준비할 수 있는 시간.
네. 네.
뭐 어쩌면 지금 들으시는 애청자분들 중에도 같은 경험을 지금 갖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고, 이제 막 또 암의, 어, 진단을 선고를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테고, 또 그런 가족이 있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을 향해서, 어, 예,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 어떤 자세로 그 병을 바라봐야 되는지 권면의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네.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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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생각할 때 우리 한국 분들에게는 이런 이야기를 드린다는 게 참 문화적으로 죄송스러운 이야기인 것 같지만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바라볼 때는 아픈 사람한테 가서 당신 죽음을 준비하세요 이러면 얼마나 큰 신뢰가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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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 저는 그 이야기를 모두에게 하고 싶어요.
음, 예, 음,
우리 믿는 사람은 구원받는 순간부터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의 장막을 벗어나는 것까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암이든 아니든 어, 모든 가족분들, 모든 분들이 우리가 죽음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한번 할 수 있다면 좋겠고요.
네, 음, 예,
그 다음에 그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하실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을 하늘나라에 가서 만날 것인가 하는 그 생각을 해보면은 그게 준비하는 거죠.
음, 음, 만날까, 예, 음, 그렇죠.
다른 준비가 아니죠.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순결하고 청결한 그 신부로서의 모습으로 만나기를 우리가 꿈꾸고 설레어야 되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마음이 기다려지고 설레고 그런 마음이 돼야 되는데 가기 싫은 길을 간다.
예, 음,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내가 시집 가기 싫은데 가야 된다.
음, 음, 그렇죠.
아니면은 신랑 보기 싫은데 그 신랑을 만나러 가야 된다.
예, 아니죠.
이게 아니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저는 마음이 됐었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마음이 이제 설레고 어, 흥분되고 빨리 가고 싶고 그랬죠.
음, 어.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그렇죠.
<laughs> 일반 분들은 잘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역설적인 것 같죠.
예, 예, 음,
그러니까 제 주위에 그때 처음에 기도해 주러 오신 분이라든지 목사님이라든지 <laughs> 이런 분들이 저한테 어, 너무 빨리 포기하는 거 아닙니까?
음, 네, 음. <laughs> 아, 예, 예, 음,
<laughs> 그러셨어요. 근데 저는 포기라는 것이 이 암에 대해서 싸운다, 포기한다 이런 마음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고요.
음, 예,
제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음, 음, 예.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는 언제든지 갈 준비.
언제든지 갈 수, 네, 그거였어요.
예, 맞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중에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정말 내가 정말 구원받은 자라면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생각한다면 예수님을 만나는 것만큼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가기 싫은 <laughs> 시집을 가는 모습이 된다면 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래서 죽음을 맞아들이는 그 자세에 따라서 정말 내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볼 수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시편 삼십구 편 사 절에 있는 말씀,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이거든요.
음, 네, 네,
그 말씀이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하는 말씀이 있어요.
음, 음, 네, 음, 예,
그래서 저는 제가 끝나는 날이 언제인지를 알고 싶었어요.
음, 네, 음, <laughs> 음, 음,
근데 이제 그게 암이라는 병이 있으니까 곧 올 것이다라는 그런 시급한 마음은 늘 갖고 있죠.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연약함을 더욱더 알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지고 어, 엎드려지는 것이지 그 암이라는 병 때문에 그 죽음과 연결되는 두려움이라든지 그런 거하고는 틀리죠.
음. 그렇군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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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예. 그게 죽음이 두려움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어, 기쁘게까지 또 받아들여지는 단계.
네.
시편의 그 말씀이 어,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절대 나올 수 없는 고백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말씀이길 소원하고요. 이렇게 말씀 나누다 보니까 오늘 첫 시간 벌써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뭐 아직 시작도 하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다음 한 주 더 시간 모셔서 어, 그 후의 이야기들, 우리 또 복음방송에 관계된 이야기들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 한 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안녕히 가십시오. 예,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오늘 좋은 이웃 듣고 싶은 이야기, 아, 하트앤서울 복음방송 사장님이신 김수인 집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